아이들이 보는 책 가운데 우리 몸속 이야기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보게 되면 우리의 몸이 얼마나 신비로운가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우리 몸에 보면 여러 가지 장기들이 있는데 특히 이 심장이라고 하는 장기는 1분 동안에 4리터 정도 되는 피의 양을 펌프질한다고 합니다. 1분에 4리터. 이 4리터라고 하면 이렇게 양동이에 담아보면 한 반 정도 해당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1시간 동안이면 얼마 정도의 피를 공급하느냐? 30양동이 정도의 피를 우리의 몸속에 쉬지 않고 공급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하루면 얼마나 될까요? 하루면은 양동이로 보게 되면 720 양동이 정도 되는 양의 피를 우리의 몸속에 쉬지 않고 펌프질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몸 안에는 신경이 있는데 이 신경이 신호들을 얼마나 빨리 전달하느냐? 1초에 120m까지 신호를 전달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1시간 동안에는 이 신호가 우리 몸속에 오가는 거리가 400km가 넘는다는 것입니다. 코의 후각은 얼마나 예민하냐? 우리가 이 코를 가지고 1만 가지 이상의 냄새를 구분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눈은 하루에 몇 번이나 깜빡일까요? 보통 사람들이 눈을 깜빡이는 것이 하루에 10,000번에서 2만 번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냥 깜빡이느냐? 깜빡일 때마다 우리 눈에다가 눈동자에 눈물과 같은 윤활유를 공급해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주 다행한 일은 코가 밑으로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만일에 콧구멍이 위로 뚫려 있었으면 비가 오는 날에는 코로 물이 들어가서 낭패를 당하게 되었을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 귀라고 하는 것은 너무 작은 소리만 못 듣는 것이 아니라 너무 큰 소리도 듣지 못한다고 합니다. 우리 귀는 일정 범위 안에 있는 파장의 소리만 들을 수가 있는데 지구가 돌아갈 때는 엄청나게 높은 데시벨의 소리가 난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높은 소리는, 그 큰 소리는 우리의 귀가 그냥 통과해 버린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일들이 우리 몸속에서 매일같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순간에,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순간에도 심장은 끊임없이 우리의 가슴 속에서 고동질치고, 그리고 혈액은 우리의 몸속에서 쉼없이 달리고 있고, 코로는 호흡을 하고, 그리고 귀는 소리를 들으면서 하나님의 그 섬세하신 손길이 오늘도 우리를 지키시는 것입니다. 2025년 마지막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여러분, 한 해를 돌아보면 어떠한가요? 때로는 좋은 일들도 있었고 때로는 그렇지 못한 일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의 손길로, 그 섬세하신 손길로 우리를 지탱하시고 우리의 생명을 돌보시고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지나온 한 해 우리의 생명을 돌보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새로운 한 해도 우리를 붙드시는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힘차게 달려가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주기도문 마지막 부분인 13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를 보게 되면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처음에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하면서 기도의 대상을 부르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간구가 나오는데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간구와 그리고 우리의 삶에 대한 간구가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하나님에 대한 찬송, 송영이 나옵니다. 이처럼 주기도문은 하나님에 대한 부름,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간구, 그리고 마지막에는 하나님을 향한 찬송, 송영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게 될 부분은 주기도문의 마지막인 하나님에 대한 찬송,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찬송입니다. 13절 뒷부분의 말씀을 우리가 자막을 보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은 이처럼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라는 고백으로 마치게 됩니다.
오늘은 이 마지막 찬송 가운데 나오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이 마지막 찬송 속에는 어떤 고백이 담겨 있느냐? 먼저 첫 번째는 하나님의 창조에 대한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13절의 마지막 기도를 보게 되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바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하나님 아버지께 있다고 하는 이 나라의 소유권에 대한 고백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기도문 속에는 나라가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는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이 고백은 바로 하나님의 창조신앙에 대한 고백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 제일 앞에 보면 성경책 제일 첫 장, 제일 처음에 나오는 말씀은 무엇일까요? 창세기 1장 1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우리가 성경을 펼치게 되면 성경의 제일 첫 마디로 등장을 하는 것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창조에 대한 선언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성경의 모든 이야기들은 바로 이 위대한 선언에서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주권이라고 하는 말은 바로 이 선언을 기반으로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는 바로 하나님의 주권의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작권이라고 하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이 저작권이라고 하는 것은 그 작품에 대한 권리가 누구에게 있는가를 말하는 것입니다. 노래 한 곡을 지어도 그 노래에 대한 권리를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가사를 적은 사람에 대한 권리가 있고 곡을 적은 사람에 대한 권리가 있습니다. 그림을 그려도 디자인을 해도 그 그림과 디자인에 대한 권리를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그 작품을 만든 사람의 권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세상은 어떠할까요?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하는 말은 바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창조 세계에 대한 권리와 주권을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분에게 당연히 귀속되는 것이 바로 그 나라에 대한 권리인 것입니다. 언젠가 TV를 보니까 과학 커뮤니케이터라고 하는 사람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과학 커뮤니케이터라고 하는 사람은 과학자라기보다는 이 과학의 이야기를 일반인들에게 들려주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같은 일반인들도 이 과학의 이론들을 쉽게 알아들을 수 있도록 그 이론을 설명을 해주고, 그리고 그 과학의 이론들이 우리 실생활 속에 어떻게 작용하고 있는지 이러한 것들을 우리에게 말해주며 소통을 해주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한 번은 이 과학 커뮤니케이터가 하는 이야기 가운데 아주 인상 깊게 들었던 말이 있습니다. 이분이 우주에 대한 이야기를, 그 거시적인 거대한 우주에 대한 이야기를 한참을 했는데, 그런데 우주에 대한 이야기를 펼쳐가다가 아주 인상 깊게 말하는 한 단어를 제가 듣게 되었습니다. 그 말은 바로 질서라고 하는 말이었습니다. 우주의 질서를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분은 무신론자였는데, 그런데 이분이 말씀하실 때 우주 가운데 질서가 있다는 것이 참 놀랍다는 것입니다. 과학자들이 하는 일은 다행히도 있는 우주의 질서를 발견을 해서 그거를 수치화해서 보여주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 말이 의미하는 것은 우주의 질서라고 하는 것은 과학적으로 볼 때는 필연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이 우주 속에는 질서가 존재해야만 하는 필연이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너무나 다행하게도 우리의 우주 속에는 너무나 정밀하고 정교한 질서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거대한 거시세계에도, 그리고 너무나 미세한 미시세계에도 이 우주 속에는 질서라고 하는 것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 질서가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는 그거를 수치화할 수도 있고 토론도 할 수가 있지만, 그러나 그 질서의 존재 자체에 대해서는 그 누구도 이야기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이 우주 속에 그냥 질서를 부여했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너무나 다행하게도 이 우주 속에는 질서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작은 몸 안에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 순간에도 얼마나 놀라운 질서들이 우리의 생명을 지탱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 광활한 우주에도 이 작은 생명체 속에도 질서를 부여하신 분이 계시는데 성경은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광활한 우주를 만드시고 이 작은 생명체도 만드신 분께서 그분의 주권 가운데 이 세상의 질서를 붙들고 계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세상을 돌보고 계심을 믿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창조는 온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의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이 오늘도 온 세상을 그리고 우리의 인생을 통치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는 인간의 죄에 대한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기도 속에는 아직 이루어지지 못한, 아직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속에 이루어지지 못한 인간의 죄된 현실에 대한 탄식이 함께 들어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을 한마디로 얘기를 하면 거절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인 되심, 주인 되시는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거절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 가운데 창세기를 보게 되면 아담과 하와의 범죄와 타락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담과 하와의 죄는 한마디로 얘기를 하면 하나님의 주권을 거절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했고 하나님의 당부를 거절했고 세상을 창조하신 분의 창조 계획과 질서를 거절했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죄는 이러한 하나님에 대한 거절이었습니다. 그분의 계획에 대한 거절이었고 그분의 주권을 거절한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주기도문을 보게 되면 앞부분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간구, 그리고 뒷부분은 우리의 삶을 위한 간구가 나오는데, 이 뒷부분을 보게 되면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그리고 용서를 위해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시험과 악에 대해서 기도를 합니다. 일용할 양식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 우리가 먹을 수 있는 만큼의 작은 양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리키는 것은 무한히 확장하고자 하는, 무한히 소유하고자 하는 인간의 욕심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스톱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용서라고 하는 것은 보복을 향해서 무한 질주를 하는 인간의 파괴적인 본성을 향해서 그 고리를 끊어내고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당부인 것입니다. 그리고 시험과 악에 대한 기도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이 죄악된 세상에 거센 파도를 이길 수가 없는 연약한 인간에 대한 성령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기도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와 같은 주기도문의 모든 간구는 죄성과 연약함으로 가득한 우리의 삶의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간구하는 기도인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기도 속에는 우리의 죄에 대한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 우리의 삶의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지 못하는 현실에 대한 애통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 속에 이 애통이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향한 바른 기도를 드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팔복을 보게 되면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죄성에 대한 애통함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가 죄를 짓고도 그 죄를 애통하는 마음이 없다면 얼마나 비참한 현실이 우리의 현실 속에 일어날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 속에 이 죄에 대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지 못하는 이 죄에 대한 애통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 우리 안에 주신 가장 큰 선물 가운데 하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애통은 우리의 삶의 연장 속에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기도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지 못하게 하는 우리 속에 있는 죄에 대한 애통의 기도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애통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지 못하는 오늘의 현실에 대한 우리 속에 있는 죄성에 대한 이 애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애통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위로가 있고, 애통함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기도입니다. 주님의 기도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라고 하는 기도와 찬송으로 마치게 됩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주님께 영원히 있습니다 라는 찬송이 바로 이 주기도문의 마지막입니다. 그러면 이 주님의 기도는 그 유효기간이 언제까지일까요? 우리는 주님께서 가르치신 이 기도를 언제까지 할 수 있는 것일까요? 한 신학자는 말하기를 주님의 기도는 영원한 기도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도 드리게 되는 영원한 기도라고 하였습니다. 다만 시제가 바뀌는데 이 땅에서는 우리가 미래의 시제로 기도하지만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우리가 과거 시제로 찬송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드려지게 될 찬송의 주기도문을 제가 한번 읽어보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당신의 이름은 거룩하게 되었사오며 당신의 나라는 임하였사오며 당신의 뜻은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온전히 이루어졌나이다. 당신은 우리의 육신과 영혼에 일용할 양식을 주셨사오며 우리의 죄와 허물을 용서해 주셨고 우리를 악한 자의 손아귀로부터 건져주심으로 시험의 때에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당신에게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것이 하나님 나라에서 드리게 될 우리의 찬송의 주기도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미래의 주기도문을 드리지만, 그러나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우리가 성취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찬양을 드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주권이 온전히 이루어진 나라입니다. 요한계시록을 보게 되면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없는 것이 있는데 그곳에는 죄가 없습니다. 죄가 소멸되었고 죄만 소멸되었을 뿐만 아니라 죄가 만든 그 결과마저도 소멸됩니다. 요한계시록 21장 4절에 보면 그 나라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곳이냐? 하나님께서 죄만 소멸하셨을 뿐만 아니라 죄가 가져왔던 그 불행한 죄의 결과들도 하나님께서 소멸하신 곳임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죄는 무엇일까요? 죄는 하나님에 대한 거절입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거절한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주권을 거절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에 살면서 창조의 뜻과 계획을 거스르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죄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 위에서도 온전히 이루어지는 나라입니다. 어디에 그런 나라가 이루어질까요? 거절이 아니라 하나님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말씀을 내 안에 수용하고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도 그리고 오늘 우리들에게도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고 말씀을 하십니다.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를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임하기를 기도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리고 오늘 내 안에 있는 우리의 죄에 대한 애통함을 가지며 우리의 삶의 현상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간구하며 살아가는 우리 부산진 믿음의 가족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우리의 가슴 속에 기억하며 이 시간 함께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겠습니다.